안녕. 우후. 진짜 오랜만에 햄버거 먹을 거예요. 거의 1년 만인 것 같은데? 햄버거 자체가. 싸이버거. 눅눅해. 짠. 맛있다. 살짝 매콤해. 콜라도 진짜 오랜만이에요. 제가 치킨, 피자 이런 거는 되게 자주 먹는데 햄버거는 진짜 좋아하는데도 잘 안 먹게 되는 것 같아요. 뭔가 혼자 먹는 음식이라서 그런지 저는 혼자 있으면 집에서 그냥 비건빵이랑 집밥 이런 거 먹거든요. 그래서 햄버거는 잘 먹을 일이 없어요. 야채가 조금 더 많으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맛있다. 감자튀김. 근데 감자튀김은 확실히 더 바삭해야 더 맛있어. 마요네즈 소스가 너무 많이 발려 있어서 약간 부담스러워. 나만 별론가?
Frowned upon. Okay. What if the reason you want to murder someone is to
Hard enough that it goes through the wicket, but not so hard that it goes too far through.
It combines both classic aspects. Oh, so restrained. You know, I believe it was Prime Minister Neville Chamberlain.
Bench who loves drama, and I'm into it.
I'm sorry, Michael, but that's also ethically kind of dicey. Here comes the young Well, look, Jason and Tahani are happy together. Telling them they Your friends now. I'm stating that they are your friends. Oh, I am out. I'm gonna go back to
덜 짜게 만들면 맛있게 먹을 수 있는데.
Everything's fine. It's okay. Yeah, I'm fine. So it's all fine. <laughs> How can I help you?
Because I'm mentally happy. I came here on purpose because this tree is my. This wedding cannot happen.
This is
Why not? Because
To Janet. Okay. In fact, she was so sad that she. Well, Derek.
I'm just a newbie and I still kind of suck at it.
Yeah. That's a torture chamber around the absolute certainty that when the going got tough, let's stop trying to become a better person. And I just. Why?
끝!
Whenever I would do something, didn't you? Just shoot the shirt with your old pal Eleanor.
I guess so. Yeah. Why?
It's just a very human-y thing to do. Stick with
오늘은 저 시험 하나 봤어요. Speaking 시험. 공부 안 했지만 망한 것 같다. <laughs> 시험 끝나니까 택배 와 있었어요. 제가 원래 항상 식탁에서 이거 택배 깠었는데 식탁에 택배 까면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택배가 엄청 더러워가지고 세균이 많대요. 바닥에서 까기로 했어요. 오늘 시킨 거는 오! 헐. 오늘도 빵인데 이렇게 디어브레드 시켜봤어요. 인스타그램 공구로 시켜봤는데 근데 이거는 원래 공구는 여러 개를 시켜야 되잖아요. 그래야 나중에 남겨서 하는 거니까 여러 개씩 이렇게 파는데 이번에는 디어브레드 이렇게 7개를 살 수 있게 이렇게 사봤고 아마 저는 여러 가지 맛을 그냥 조금 조금씩 먹어보는 거 좋아해서 하나씩만 먹어보고 친구들 조금씩 주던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두 개 들어있는 게 맛은 5종류고 개수는 7개여서 이렇게 친구들 줘야겠다.
저는 내일부터 먹어볼게요. 짜라란. 이렇게. 오, 다쳤다. 아닌가? 안녕. 왜 여기서 자? 난 이 자리인데. <laughs> 안녕. 이거 어제 배송 온 디어브레드인데 당근 맛은 에어프라이어에 돌려보려고요. 그래야 더 맛있을 것 같아. 당근 시나몬 냄새가 되게 많이 나요. 요거트도 살짝만. <laughs> Oh my god, 고생. 이게 뭐야? 비주얼이 왜 이러지? 아니, 이게 뭐냐고. 초코맛부터 먹어볼게요. 초코 퍼지. 요거트 없는 데부터. 음? 생각한 식감이랑 되게 다르네? 카카오 맛 엄청 진해요. 진한 거 되게 좋다. 요거트 있는데. 요거트랑 잘 어울려요. 되게 식감이 뭔가 스펀지를 응축시켜 놓은 것 같은 식감? 되게 꾸덕한 스펀지 식감이에요. 근데 맛있다. 쑥쑥 들어가.
이렇게 공기층이 있는 그런 밀도인데, 진짜 밀도 있는 스펀지 식감이에요. <laughs> 식감은 약간 낯선데 그래도 맛이 카카오 맛이 엄청 진해서 진짜 저는 맛있어요. 꽤 달달하고. 안쪽은 쫀득하다. 근데 더 얼수록 쫀득할 것 같아요. 이번엔 당근. F에 돌린 식감은 또 달라요. 이렇게 겉은 바삭한데 안에가 약간 떡같이 뭉쳐지는 식감으로 변해요. 찰기가 있어요. 얘도 매력있다. 담백하고 당근 케이크에 진짜 빵 부분 맛이에요. 맛있어. 시나몬 향도 적당히 나고. 둘 다 진짜 맛있다. 위에 견과류 박혀있는 게 씹혀서 더 맛있어요. 식감도 좋고. 딱 이렇게 두 개씩 식사 대용으로 아침에 먹기 좋을 것 같아요. 부담 없는 맛. 맛있어. 둘 다 요거트랑 또 잘 어울려요. <laughs> 뭐야. 사람이냐고. 진짜 끝까지 다 먹는 줄도 모르고 맛있게 먹었어요. 끝.
헐, 귀여워. 안녕.
오늘 뭘 하는지
<laughs> 오늘 사진 찍으러 왔어요.
오늘 사진 찍으러 왔어요.
얘네 집 앞에, 집 뒤에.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못 찍겠어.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주세요. <laughs> 아, 귀여워.
슬퍼 말아요.
너무 귀여워.
아주 큰 아이콘.
진짜 그거 같아.
뭐?
사진관에서 가끔 이렇게 앉아서 상담하면서 보장, 어.
포토샵 해주는 거?
아니야, 코가 너무 작아졌어.
꼭 똑같아, 크기는.
진짜?
어, 아닌데.
아니야, 좀 작아졌잖아.
조금 작아졌는데.
자. 니뽕내뽕. 얘는 록봉.
배경음악이 너무 요란해요.
니뽕내뽕. <laughs> 이거 뭐지? 앞접시?
응, 많이 가질 거지?
근데 난 너랑 진짜 일본 가고 싶어.
일본 간 다음에 <laughs> 또 가질 거지? <laughs> 그래도
안 뜨거워. 맛있어.
다시 쓸 수 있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뭔가 요즘 환경 그런 거 많잖아. 카메라 최초의 필름 카메라가
맛있어. 이거 치즈맛 완전 많이 나.
피자 궁금해, 포장.
치즈. 그냥 콘치즈 마실 것 같긴 한데.
아, 뜨거.
알려?
콘치즈 맛이야.
맛있네. 그래도. 안녕. 냉장고가 많이 비었어요. 판미소림 처음 먹어봐. 음, 반미소림. 응. 못 자르나?
얘도 F에 6분 데워주면 될 것 같아요. 6분. 유산균. 너무 빈약한데, 짠. 이거 팥맛은 처음 먹어봐요. 붕어빵 맛이라는데? 시나몬 냄새 난다. 맛있는데? 진짜 통팥 맛이 나요. 뭔가 팥이 안 달고 빵이 조금 달달한 느낌. 이게 진짜 붕어빵 팥처럼 안에 조금 조금씩 팥이 들어있어요. 맛이 상상이 안 되는데 생각보다 진짜 맛있어요. 배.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알밤미소예요. 이게 밤이 통으로 박혀있어요. 맛있는데 옛날만큼의 감동이 안 느껴지네. 달달하고 밥맛 나는 빵. 둘 다 뭔가 약간 투박한 맛이랑 합이 잘 맞아요.
이 탄수화물 맛. 빵 반죽 비율이 많은 편이라 완전 빵 먹는 느낌이에요. 친구 브이로그 말지? 마지막. 끝. 달다. <laughs> 짠. 맛있어?